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아너구리입니다. 방금 전에 액괴 영상을 올렸는데 한 번 더 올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 만든 액괴를 전체로 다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유튜브에 안 올린 게 엄청 많을 거예요. 나중에 만드는 방법을 올릴 테니 꼭 보시기 바랍니다.
10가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맨 처음 액괴는 콘입니다. 카카오 프렌즈에 나오는데
와, 카카오 프렌즈에 나오는 콘.
콘.
콘 아시죠, 다? 오,
귀여운 용.
되게 초록색이라 이것도 초록색으로 만들었나봐요. 와, 되게, 되게 포동포동하고 좋아요.
되게 점토예요.
점토네요, 완전.
얘가 완전 좋아요. 몰드도 잘 되고요.
오, 진짜. 아이클레이로 진짜 늘어나기 잘 됐대요.
늘어나기도 잘 돼요. 근데 안 좋은 점은요. 언니. 안 좋은 점은 얘가 탱글하긴 한데 랩이 잘 안 돼요. 바풍도 안 되고 여기서 향수 냄새가 나요.
좋아요, 그래서. 오.
네, 먼저 콘이었고요. 다음 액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찍을 는 와.
네, 이건 튜브라고 이것도 콘하고 안 올렸는데 튜브라고 카카오 프렌즈에 아시죠?
아, 완전 퐁당.
퐁당퐁당 흐르기 보소.
와.
진짜 잘 흘러요.
와. 오! 이거 약간 모짜렐라 치즈랑 약간 비슷한 건데요. 더 퐁당입니다. 와, 진짜 탱글탱글. 손에도 안 묻어요. 안 묻고요.
안 묻어요.
진짜 좋아요. 와, 이건 구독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
어떨 땐 가끔씩 먹기도 해요.
네.
되게 얘가 녹아가지고 되게 잘 됐는데 이렇게 바풍도 잘 돼요. 얘가 정말 탱글하고 좋고요. 몰드는 어느 정도냐? 몰드는 그럭저럭 되네요.
콘처럼 잘 되진 않고요. 그냥 보통처럼 잘 됩니다.
네, 그럼 다음 액괴는 뮤지입니다. 잠깐만요. 튜브를 좀 넣고 오겠습니다. 튜브를 네.
이제 이번 액괴는 무지 있죠? 그 토깽이, 카카오 프렌즈의 토깽이가 왔어요. 되게 얘가 늘어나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엄청 잘 되거든요.
와.
정말 정말 무지를 한번 꺼내볼게요.
아. <gasps> 와.
탱글
탱글탱글. 콧물 액괴 같아요. 콧물 액괴.
탱글거리는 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콧물 액괴.
콧물 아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너구리님. 같다는 거죠, 그냥. 와, 풍선도 장난 아님?
네, 이렇게 보세요.
손에도 잘 묻지 않고요.
잘 들어보십시오. 탱글거리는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와, 짱짱입니다. 짱짱. 후, 후, 후. 오. 와, 진짜 좋아요. 짱짱.
용도를 잘못 조절하시면 손에 묻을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액괴를 한번 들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바로 어피치 액괴입니다.
피치.
피치, 피치.
다들 아시죠? 복숭아. 그 엉덩이 같은.
복숭아 엉덩이 같이.
완전 <clears throat> 이건 약간 마블링 같은데 마블링은 없답니다.
마블링은 없어요.
와, 마블링 같은데 마블링은 사실 없습니다.
네, 제가 떨어진 그거를 주우러 간다고 이걸 주우러 간다고 그랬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요.
우, 장난 아님?
어피치는요, 되게 액점이고요. 이렇게 랩 잘 되고 바풍이 진짜 거대 바풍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 풍선도? 와, 진짜 진짜 잘 되네.
네, 이거를 지금 카메라가 좀 안 되는데, 네, 이렇게
와, 짱 잘 되네요, 이거.
빛이 비쳐서 더욱더 예쁘답니다.
와, 빛이 비쳐서 약간 마블링 같이.
네, 빛이만.
전 빛이 나요. 네, 그 다음은 뭐죠?
그 다음에는 네오 액괴입니다.
네오 액괴.
네오 고양이입니다. 그 머리카락 달려있는 그 고양이 아시죠? 그 고양이입니다. 파란색.
이거는 진짜 마블링이에요.
마블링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저기요.
진짜 마블링 같아요, 근데. 어쩜 좋죠?
착각하지 마세요.
아, 근데 마블링이어서 마블링, 진짜 마블링 같은데 어떡합니까?
흘러내려요.
와, 진짜 빛나는 빛결. 와, 빛나는 빛결입니다. 이게 가장 징글맞은 액괴예요.
되게 되게 탱글거리고 퐁당거리는 소리가 쫀득쫀득.
진짜 잘 되는 거예요. 이거는 가장 퐁당거리는 액괴입니다. 손에도 안 묻고요. 보다시피 손에도 안 묻습니다. 조금씩 묻긴 하지만.
언니가 제대로 만져.
알았습니다, 너구리님. 자, 합시다. 네, 진짜 탱글거려요.
네.
탱글 짱짱.
정말 손을 뗄 수가 없네요.
아, 이거 만지면 약간 느낌이 얼마나 좋은지. 와, 이거는 옷에도 안 묻겠죠, 아마?
아니요, 묻어요.
옷에는 묻는데요.
보실래요? 자, 옷이 있습니다. 어? 안 묻는데요?
안 묻네요? 안 묻습니다.
세게, 아니, 세게 하면 묻더라고요.
아, 그러면 살살 하면 안 묻습니다.
묻을 때도 많아요.
네. 그 다음 액괴는 뭐죠?
그 다음 액괴라면
두근두근!
딸기 우유입니다.
오, 딸기 우유! 모짜렐라처럼 이름을 붙였군요.
먹을걸. 저기
딸기 우유 님 나와주세요.
딸기 우유는
두구두구. 약간 어피치랑 색깔이 네, 그래도 더 연하네요.
색깔이 더 연해요. 그래도. 으아! 들어가 버렸어. 바나나 우유 액괴가. 바나나 우유가 들어가 버렸어. 네, 버렸어요. 네, 이렇게 되게 잘 흐르고요.
와, 진짜
좀 녹아서, 조금 녹아가지고 손에 묻긴 묻어요. 아주 살짝씩 묻고요.
거의 안 묻어요.
맞아요. 되게 잘 흘러요. 몰드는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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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뭐죠? 몰드를 했는데 풍선이 나와요.
와, 이거는 물드는데 풍선이 나오는 액괴. 이건 약간 풍선껌이랑 약간 비슷해요.
으아! 몰드가 안 돼요.
근데 풍선껌은 엄청 잘 돼요.
되게 잘 흘러요.
와, 진짜 잘 퍼지네요.
흐르기 클래스 보소. 네, 이렇게 계속 쭉쭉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느낌 좋은데
와, 진짜 좋아요. 아, 이 느낌. 바로 천국 느낌.
천국 정도는 아닌데요.
네, 천국 정도는 아니고요. 진짜 딸기 우유 느낌입니다. 딸기 우유 그 액체잖아요. 얘도 액체 괴물이라서 진짜 거의 비슷한 정도?
그게 약간 좀 굳어가지고 그런 느낌이에요.
네. 다음 액괴는 뭐죠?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네, 너무 성급했나봐요.
네? 네, 잠깐만. 그 다음 액괴를. 네, 이렇게 오후에 만들었던 그 모짜렐라인데요.
네. <clears throat> 이건 짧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설명은 5회에 다시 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되게 포동포동하고,
되게 포동포동. 방금 만들었는지 되게 포동포동.
되게 포동포동. 손에도 안 묻고요.
와.
되게 점토라는 건 알고 계시겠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상을 보고. 네, 그 다음 액괴를 바로 준비할게요.
그 다음 액괴는 뭐죠?
푸른 하늘 액괴예요.
푸른 하늘! 푸른 하늘 너무 좋아.
그거보다 약간 좀 색깔이 덜 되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지었습니다. 이게 흐르기도 잘 되고요.
와. 짱짱? 짱짱? 짱짱짱짱.
이렇게
와, 이거 흐르기 정도가 아닌데요? 완전?
얘도 녹아가지고 딸기 우유처럼 녹아가지고요.
딸기 우유랑.
지금 좀 약간 잘 묻게 해요. 지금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액괴로 바로 갈게요, 그냥.
이거는 조금씩 묻어요.
네. 다음 액괴는 카카오 프렌즈의 라이언, 인기 짱짱 라이언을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와, 라이언.
라이언.
라이언이 제일 카카오 프렌드에서 제일 인기 많죠? 어린이들 중에. 이게 색깔도 짱짱해요.
네.
오렌지보다는 약간 한라봉?
더 진해요.
한라봉이라 해야 될까? 한라봉인가? 잘 모르겠는데.
네, 라이언 색깔이에요.
어쨌든 라이언이에요.
거의 스티커와 비교해봐도 라이언 색깔이더라고요.
와, 되게 예쁘다. 이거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 물기도 안 묻고요. 네, 물기도 안 묻어요.
비비비비비비비비.
물기가 안 묻죠?
차가워. 그 대신 차가워.
조금 차가워요. 왜냐면 요즘 날씨가 추워서 그냥 겨울에 찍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차가워.
아, 진짜 차갑네요. 묻진 않는데
이제 따뜻해. 전자기 돌리고 와보겠습니다.
너구리님 빨리 해주십시오.
네.
이게 지금 몇 번째죠?
뭐가요?
이게 지금 9번째 액괴인 것 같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번째 액괴입니다.
와, 이제 거의 슬슬 마지막이 됩니다. 이건 진짜 풍선이 엄청 잘 되고요. 진짜 이게 풍선 잘 되는 것 같아요.
완전 탱글하고
탱글탱글 탱글탱글.
그런 건 하지 마십시오.
네.
네, 다음 액괴로 넘어갈게요.
다음 액괴는
다음 액괴는 하이라이트! 바로, 아, 넘어졌어요. 저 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바로 야광이 나왔을지 모르겠네요. 이 야광인데 이렇게 자, 한번 보여주세요. 그냥 불을 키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통 안에 넣으면 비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네, 이렇게 야광이었는데 보세요. 야광이 아주 살짝 보이시죠? 원래 실화로 보면 되게 잘 되거든요. 아주 약간 보였어요. 다시 불 켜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되게 탱글하고요.
와, 진짜 이거는 너무 빛이 나요.
실제로 보시면 되게 빛이 잘 나고요. 되게 야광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재료를 하나 구하기가 좀 그런 건데, 딱 재료 하나가 좀 구하기가 글라스테코 야광이어서 좀 구하기가 그렇기도 하고요. 야광가루를 넣으셔도 좋아요. 탱글은 대신 랩은 좀 보통 바풍은 안 돼요. 몰드는 짱짱 몰드 잘 돼요.
와, 진짜 짱짱이네.
찍기 잘 돼요. 네, 또 나중에 다른 액괴를 많이 만들어 오겠습니다. 그때 동안 레아 였습니다.
너구리 였습니다.